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이 년 반 동안 몇 번의 아주 짜릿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는 단지 한일 관계 문제를 풀기 위한 것이 아니었잖아요. 한일 관계를 과감하게 정상화함으로써 지난 정부 동안 뒤틀려 있던 한미 관계가 복원되고 그것이 한미일 공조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대단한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우리 윤석열 정부는 그것 하나만 두고도 역사 속에서 평가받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결과가 지금 세계가 여러 가지 불안의 눈길로 보내고 있는, 보내고 있는, 눈길을 보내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의 출범에 앞서서도 우리 대한민국이 자신 있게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어, 얼마 전에 트럼프 당선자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굉장히 공격적인 외교 정책을 얘기하시면서도 대한민국의 조선업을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그만큼 내공 있고 내실 있고 준비된 나라이기 때문에 어쩌면 조금 변동성이 커지는 국제사회에서 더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정부가 저는 준비되어 있다고 확신합니다. 또 하나의 장면이 있었습니다. 제가 법무장관으로 근무할 때였는데요. 화물연대에 매년 연례 행사처럼 있었던 불법 파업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정부도 거기에 대해서 법으로, 법을 정면으로 끝까지 집행하면서 맞선 적은 없었습니다. 대개, 대개 상황론에 막혀서 그 치킨게이 앞에서 물러서고는 말았죠. 그런데 그때 그때는 위기를 벗어났을지 몰라도 사실 그런 법 집행은 이 대한민국이라는 선진국에 큰 상처를 남겼고 점점 곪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그 문제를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법으로, 정서가 아닌 법으로 해결했습니다. 저는 대단한 업적입니다. 제가 제가 평생 법집행의 영역에서 직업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문제인지를 누구보다 잘 압니다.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저희가 그걸 해냈다는 점에서 역시 저희는 역사적 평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저희가 체코 원전에서 큰 쾌거를 얻어냈죠. 결국 그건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지난 이 년 반 동안 우리 정부가 몰락하고 버려졌던 원전 산업의 생태계를 조직적으로 그리고 충분히 신모 원료를 통해서 되살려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시대에 저는 어떻게든 우리나라가 숟가락 얹어야 발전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한 바탕은 뭡니까? 전력입니다. 전력을 확충하는 것만이 에이아이 시대를 대비할 수 있는 핵심입니다. 그걸 안 해서는 에이아이 시대 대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핵심이 뭡니까? 원자력입니다. 그 원자력을 우리 정부가 되살려냈습니다. 저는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거기서 성공해낸다면 우리 정부가 지난 이 년 반 동안 원전 생태계를 살려낸 것이 가장 큰 기여를 한 것이다라고 기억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의료개혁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말한 사람은 많았지만 누구도 감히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어렵기 때문입니다. 왜 어려운지는 우리가 지난 몇 달 동안 거의 일 년 가까이 동안 봐오고 느껴와서 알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있었습니다. 국민들이 불안하시기도 했죠. 그렇지만 우리는 오늘 정부와 당이 주도해서 여야 의정 협의체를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 이 회의가 있는 바로 이날 아침에 여야 의정 협의체가 가동되기 시작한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결실을 만들어낼 것이고 당과 정이 함께 의료개혁의 결실을 만들어냅시다. 비판하는 지점도 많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은 민심을 따라서 변화와 쇄신함으로써 정부가 성공한 정부로 남을 수 있도록 뒷받침할 겁니다.
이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 가는 겁니다. 후반전에서는 더 골을 많이 넣어야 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많은 빌드업을 해놨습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이제는 성과로 보여줄 때입니다. 결국은 지난 수요일 대통령께서 남은 이 년 반 임기를 민생의 변화를 최우선에 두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민생. 결국 그것이 정답이고 우리가 거기서 성과를 내야 합니다. 미국의 대선에서 사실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과 많은 차이가 났습니다. 그런 큰 격차가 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하고 충격받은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블루프린트 등 그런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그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물가가 너무 올랐다. 경제가 너무 어려웠다. 민생이 어려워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선동과 범죄 세력을 막아야 될 역사적인 임무를 같이 나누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권 재창출이 돼야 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유신에 맞게 변화와 쇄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물은 결국 일부터 백까지 민생입니다. 우리도 물가를 안정시켜야 하고 경제를 안정시켜야 하고 복지를 나눠드려야 하고 어려운 분들의 삶을 개선시켜드려야 합니다. 후반전 동안 저희가 그걸 반드시 정부와 함께 해내자는 다짐을 여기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결국은 우리가, 우리가 이제 어떤 평가를 받고 정권을 재창출하고 무도한 정권의 출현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는 이 후반전을 어떻게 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변화와 쇄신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줄 압니다만 제 변화와 쇄신의 목표는 하나입니다. 무도한 정권을 막아내고 이 나라를 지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변화와 쇄신하자는 겁니다. 대통령께서도 지난 담화에서 뭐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지 모르지만 변화와 쇄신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집권 여당으로서 당당하게 변화와 쇄신을 얘기하고 그걸 실천합시다. 정부와 함께 실천하고 정부를 필요할 땐 응원하고 필요할 땐 비판하지만 결국 정부와 함께 변화와 쇄신으로 나가서 남은 이 년 반 승리의 길로 함께 나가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